대한민국 넘버원 주식정보 청개구리투자클럽.
드립니다. 그리고 저의 주관적인 의견으로 투자 시 단순 참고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의 종목은 셀트리온 제약입니다. 셀트리온 제약. 네, 오늘 이슈가 나왔던 게요. 어, 코로나 어, 십구 치료제 렉키로나 예, 임상 삼 상에서 효능 및 안정성 확보 소식으로 인해서 셀, 셀트리온 삼형제가 어, 굉장히 어, 좋은 흐름을, 어, 흐름이 나와주었습니다. 그, 어, 이로 인해서 코스닥 어, 지수도 이제 상승에 견인을 좀 해주었고요. 그래서 셀트리온 제약 한번 음, 종목 분석 해보겠습니다. 아, 동사는 정제, 그 다음에 경질, 캡슐제 등 예, 사십여 제품을 생산 및 판매하는 의약품 제조업체고요. 여기 지금 보시면은 여러분들 뭐 셀트리온 삼형제 아시죠? 셀트리온, 뭐 셀트리온 제약, 그 다음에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렇게 있는데, 어, 셀트리온 제약은 여기서 이제 바이오시밀러의 국내 유통 및 판매 사업도 영위하고 있고요. 어, 그러니까 이제 셀트리온에서 생산하는 바이오시밀러 국내 판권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국내 판권. 주력 제품은 이제 고덱스, 어, 이제 간질환 치료제, 치료용제고요. 램시마, 그 다음에 트룩시마, 그 다음에 허주마, 예, 등이 있고요. 어, 여기 이제 여러분들 관련돼서 좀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셀트리온, 셀트리온이, 예, 이제 코로나십구 치료제 렉키로나에서 이제 임상 삼 상에서 효능 및 안정성 확보되었고, 그래서 셀트리온 삼형제가 렉키로나 임상 삼 상 결과에 급등을 하면서 미국 에프디에이 허가를 노린다 라는 이 기사까지 좀 나왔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관련 주가가 지금 오늘 장중에 좀 많이, 아, 올라갔는데요. 음, 그러면 한번 예, 어떤 기사가 있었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예, 여기 있네요. 셀트리온 삼형제가 오늘 이제 코스닥 지수도 좀 많이 견인해 주었고요. 그래서 이제 렉키로나 이 삼, 임상 삼 상 결과에 급등하고 급등했고요. 미국 에프디에이 허가를 노린다 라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잠깐 밑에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예, 셀트리온은 이번 임상에서 렉키로나를 투여한 환자군은 위약 환자군과 비교해 중증, 음, 악화, 유리 고령, 뭐 기저질환, 기저질환 동반 등 고위험군 환자에서 칠십이 퍼센트, 전체 환자에서 칠십 퍼센트를 감소해서 통계적 유의성을 입증했다고 밝혔습니다. 예. 그래서 이러한 이제 했고, 이번 임상 삼 상을 결과를 예, 미국 에프디에이 그리고 이제, 어, 유럽, 그다음에 E, 뭐 엠에이 등 글로벌 규제 기관에 제출해 이들 기관의 정식 품목 허가에 대해 다가설 방침이다 라고 하는 이제 기사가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음, 한번 보시면은 오늘 셀트리온 제약이 상승률이 가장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어떻게 보면 이제 시가총액이 가장 좀 낮고요. 어, 예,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는 오조 정도 되고요. 그래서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어, 더 크, 어, 시가총액이, 시가총액이 굉장히 높죠. 십구조 정도 되고, 예, 셀트리온, 셀트리온은 훨씬 더 높습니다. 삼십팔 조 되네요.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셀트리온 제약이 그래도 장중에 십이 퍼센트까지 어, 상승을 해 주었는데, 수급적으로 봤을 때 기관 쪽에서 계속 한 달 동안 매집을 하고 있어요. 어, 보시면은 그래서 매집 들어가는데 특히 보험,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저가에서 들어가, 저가에서 지금 잡고 있죠. 저가에서 있다라는 거 눈여겨보십시오. 자리는 뭐 크게 부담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 뭐 이렇게 떨어질 때마다 모아 가시면 뭐 크게 무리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고점 대비해서 거의 몇 프로인가요? 고점 대비해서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한 고점에 한 요 정도 지금 보신다라고 하면 고점 대비해서 아, 지금 절 반토막이 났네. 반토막이, 반토막이 난 상태죠. 이십오만 원 정도에서 지금 이십육만 팔천 원에서 지금 오늘 십오만 육천육백 원이니까요. 고점 대비해서 굉장히 여기 떨어졌다가 좀 횡보했다가 다시 떨어지고, 예, 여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크게 하락이 됐고 횡보하면서 오늘, 어, 횡보 후 그냥 일 차 이백사십일 선 요 매물대랑 그냥 한번 돌파해 줬고, 앞으로 어, 올라가야 할 산은 좀 많이 있습니다. 요 정도 전고점까지 일 차적으로 좀 봐야 되고요. 백이십일 선 보아지고, 그런 이제 이런 이슈로 인해서 계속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 음, 여력이 있기 때문에 어, 요거 지금 고점을 갖고 있는 요, 이때 따라가신 분들은 참 지금까지 고생을 마시, 많이 하시, 하시는데, 지금 이런 자리에서는 크게 뭐 부담이 되는 자리가 아니죠. 시간에 투자하면 어, 떨어지면 더 잡는 거고, 올라가면 이제 조금씩 차익실현 하는 거고요. 음, 주봉상 보더라도 오늘 의미 있는 양봉이 나와주었습니다. 의미 있는 양봉이 나와주고, 이제 저항대 한번 돌파해 주고요. 어, 월봉상으로도 예, 예, 양봉 한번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주봉, 월봉 차트상 이제 상승 흐름으로 전환될 수 있는 그러한, 어, 흐름으로 가고 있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시간에 투자하신다면 뭐 여기 떨어진다 하더라도 이 정도 어, 지지 라인 보고 있고요. 하고 여기서 모아 가시면 일, 뭐, 뭐 일 차, 일 차 매수, 뭐 이 차 매수 들어가고, 시간에 어, 투자하시면 한 요 정도까지 충분히 가고, 많이 보신다라면 한 요 정도까지도 뭐 요 전고점까지도 이렇게 시간에 투자하시면 음, 좋은 결과 있을 것으로 지금 판단되어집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주식 하실 때는, 주식 할 때에는 비싸게 사지 마시고 싸게 사야 먹을 폭이 많다라는 거, 어, 팁으로 좀 말씀드리고요. 어, 종목, 음, 영상 마치기 전에 투자에 정, 투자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도움을 원하시는 분들은 네이버에서 청개구리투자클럽 클릭 검색하시고 홈페이지 들어오셔서요. 여기 무료 체험 신청 클릭하시고 성함과 연락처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